모든 것을 이끄는 티에프의 팀장 되시는 우리 약인 장로님이 설계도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멘. 한번 나하고 토크하면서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우리 장로님이 그린 그 시뮬레이션을 다시 이제 나중에 틀어주면 되고, 지금 이제 설계 들어갔죠?
네, 네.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대충 그 규-, 여기 앞으로 좀 보시고, 대충 그 규모가 어, 한국에 있는 걸로 가상을 한다면 이번에 설계에, 설계하는 그 팀이 인천
네. 네. 인천국제공항 설계.
국제공항, 그걸 설계한 팀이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한국에는 이걸 설계할 사람 팀이 그거 하나밖에 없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네. 그 회사가 이제 글로벌 회사고, 음. 어, 기독청이 집회실이 있고, 그다음에 호텔이 있고, 음. 쇼핑, 아케이드, 스포츠, 레저 이런 복합 공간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다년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에 예, 국내 최고의 이제 top 브랜드 회사고, 이 회사는 이제 예, 국내보다는 해외 쪽 설계를 많이 하는데, 음. 큰 설계를 많이 하는데 그분들이 한 걸 보면 음. 인천국제공항이 한 삼십이만 평 정도 됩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제주국제공항도 그분들이 했고, 예, 여러분 강남에 가면 코엑스, 코엑스도 그분들이 했고, 그다음에 이제 공연장이 집회실이 있다 보니까 음.
자, 코엑스가 있구나.
이분들이 이제 인천 아시아 메인 스타디움, 그게 한 육만 석 정도 됩니다.
음.
그다음에 바쿠 올림픽 스타디움이 한 팔만 석 되는데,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설계하신 분이고, 예, 그래서, 어, 사우디 신도시를 비롯해서 어, 알제리 국회의사당 이런 매머드급 설계를 하신 분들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뭐 국제 해외에서 한 십 위권 안에 드는 이제 그런 회사가 설계를 맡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매주 미팅을 통해서 어, 기본적인 이제 설계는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 모티브 단계가 있죠. 이 설계의 방향이 뭐냐 하는 거를 정하는 단계인데, 그거는 이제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 성이 디자인 모티브, 모티브가 되겠죠. 디자인 아이디어가 됩니다. 그거를 좀 더 구체화시킨 것이 이제 건축 계획 설계 단계인데, 그거는 그 내용을 이제 용도랄지 층의 내용이랄지 배치랄지 이런 거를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에, 전개시킨 과정이 계획 설계인데, 이번에 이분들이 이제 작업하는 과정은 그 계획 설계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이 끝나면 이제 실시 설계 단계가 되는데, 그거는 이제 공사를 위한 설계, 예, 그거는 이제 좀 있어야 또 진행이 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거기는 설계하는 그 실제 설계사들만 약 한 사백팔십 명 정도 있다고.
아닙니다. 한 천, 천, 천오백 명 정도가
이야, 이야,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설계를 이제 하게 되는데, 거기에 분이 대표가 와서 저하고 그때 잠깐 장로님하고 얘기하는 중에 그분들도요 흥분해가지고, 이야, 세상에 하다 하다가 참 별일이 다 생긴다고.
네, 네,
인류의 결론이요, 결론. 이걸 그분들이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어. 이런 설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자기들한테 줘서 감사하다 그러고. 왜? 중국의 만리장성을 제낄 거거든.
네,
피라밋을 제낄 거거든. 바티칸 제끼고 메카를 제끼고.
네, 네,
이게 결론이니까 결론. 그러면 그분들이 설계를 마음대로 하냐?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모든 계획을 처음 잡으신 우리 장로님이 티에프 팀장이 되어서 총괄 지휘를 한단 말이지.
네, 네, 네,
아멘이십니까? 장로님도 내가 겪어보니까 신앙이 더럽게 좋더라고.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되어서 장로님이 총 지휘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로 세계적 작품이 나올 것입니다.
네,
그 우리가 규모를 처음에 말할 때 십이만 명이 동시에 집회할 수 있는 시설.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 내용이 계획 단계에 있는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음. 십이만 명이 동시에 집회할 수 있는 공간이 복판에 있고 중앙에 있고 그 외곽으로는 삼십에서 삼십오 층의 호텔, 숙소죠.
음.
호텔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 세계 최고의 호텔들은 두바이에 다 모여 있어요. 요즘은. 예, 두바이, 음. 두바이에 가면 세계 최고의 건물이 백육십삼 층인데 이 건물이 이 전망타워가 백사십오 층에 있는데 땅에서 백사십오 층 올라가는데 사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에, 기, 기침 한 세 번 하면 거기까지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에, 기독청의 에, 삼십 층 호텔에서 십이만 명 쪽으로 동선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그와 같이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네 방향에서 십이만 명 집회홀로 접근하게 돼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은 공항터미널을 비롯해서 면세점, 아케이드, 쇼핑몰, 위락시설, 지하에는 스포츠 레저 시설이 들어가고요. 이건 하나의 작은 도시입니다. 도시.
도시야, 도시.
그래서 이것은 에, 인텔리전트화된 빌딩으로, 어, 되어 있고 유비쿼터스적인 운영 체계를 가지고 어디에서든지 어느 곳에든지 접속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도시야.
에, 이, 그래서 제가 이 설계를 이렇게 좀 운영하면서 느-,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세계 기독청과 세계의 종교적 랜드마크하고의 차이점이 뭐냐, 그거를 좀 설명해 달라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예, 그 차이점을 우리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어, 사우디아라비아가 메카가 있죠.
음. 그렇지.
이 메카에 매년 수천 명이 성지순례를 오는데 이 메카 복판에 에, 그 카바 신전이라는 그 블랙박스가 있어요. 여기 십육 미터, 십육 미터, 십칠 미터 정도 되는 작은 박스인데, 예, 저기 저 박스가 그 정도 됩니다.
여기 보이네. 그렇지.
저 안에 뭐가 있냐면 돌덩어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도, 어, 저 안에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돌 덩어리 하나 있습니다. 뭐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이제 이렇게, 예, 해서 거기다 갖다 박아놨는데 저걸 중심으로 일곱 바퀴를 돌아요. 저 무슬림들이. 근데 세 바퀴는 천천히, 네 바퀴는 빠르게 돌다 보니까 압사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매년. 이천십오 년도에는 한 수천 명이 이제 압사해서, 어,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기에 숙소 공간에나 이런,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텐트를 치고 저기서 저 성지순례를 합니다. 굉장히. 그 다음에 바티칸도 저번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기도 가보면은 그냥 뭐 밀려서 에, 들어가게 됩니다.
띄웠어. 뭐라고? 이거 바티칸.
예, 저기 베드로 광장입니다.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받았잖아요. 그 천국 열쇠를 상징해서 저렇게 열쇠 모양의 광장을 만드는 겁니다. 저게. 저기도 거대한 미술관 관람하고 나오는 그 정도고, 그다음에 기독교에서 랜드마크라면 미국에 있는 이제 크리스탈 처치를 들 수 있죠.
<laughs>
예, 이 라틴 크로스 들어있고 전체가 유리로 덮여져 있는 건물인데 그 건물도 가보면 이제 물이 수공간이 있고 그 옆에 이제 묘지가 있고 방문자 비전 센터가 있고 거기 전부입니다. 근데 이것이 불행하게도 예, 이천십이 년도에 캐톨릭한테 경매로 팔려가지고 천오백억을 들여가지고 캐톨릭에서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 이제 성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톨릭한테 팔렸어.
보는 것처럼 그럼 기독청의 차이점은 뭐냐면 기독청은 십이만 명이 집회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나눔이 있고 문화 교류가 있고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십이만 명이 집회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숙소가 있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자급자족할 수 있는 지속 성장한 도시이기 때문에 다른 랜드마크와는 완전히 큰 차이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좋아. 생각만 해도. 우리가 이걸 삼 년 안에 완성을 해야 돼요. 삼 년 안에. 아멘. 여기에 하면요, 일하는 일자리가요, 최소한 만 개가 생겨요. 만 개. 화장실 청소로부터. 그 여러분 할 일 없으면 화장실 청소하러 와요. 내가 월급 세게 줄 테니까. 알았죠? 주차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방방마다 말이야, 청소부로부터 시작해서, 영어 잘하는 사람은 또 통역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프론트 데스크 또 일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사람도 있어요.
일개 도시입니다. 일개 도시. 그래서 반드시 대한민국이 지투로 가는, 지투로 가는 핵심 시설이 될 것입니다.
네.
동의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기도를 빡세게 해주시고 따라서 주여 빨리 돈 줘요.
주여, 빨리 이제
빨리 돈 달라고 부르짖어. 알았죠? 아멘.
아멘.
그럼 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와요. 그래서 이러한 일에 한번 참여해보고 주님 나라에 가야 후회가 안 된다.
아멘.
후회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제안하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딱 내놓는 거에 대해서 뜰보요. 감사해요. 감사하시면 영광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천이백만 기독교인들 여기에 다 참여해야 됩니다.
네.
삼십만 목회자가 다 참여해야 됩니다.
네.
아멘.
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에 티에프 전체를 총괄 지휘하시는 최두길 장로님이신데, 에, 건설회사는 또 이제 약인 회사님인데 한국의 교회를 그동안에 어마 일 등에 일 등을 지었는데 우리 교회도 새로 지으면 이제 장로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 장로님이 총괄 지휘를 하는데 이 건축하는 전공한 분들이 미국에 뭐 콜롬비아 대학 어디 대학 뭐 나온 분들이 많아요. 신앙 좋은 분들이. 그분들이 내가 이번에 미국 가서도 그래. 목사님 나도 거기 좀 참여하게 해달라 그래. 그래서 오늘 내가 장로님을 모셨습니다. 장로님 핸드폰 번호가 여기 떴습니다. 공일공 이삼오칠 삼일이일. 열로 장로님께 전화를 하시면 장로님이 가끔가다 한 번씩 건축 설계에 대한 그 모임을 할 것입니다. 지금 회사 말고 외부에서 모임을 할 것입니다. 해서 거기서 얼마든지 조언을 해주시고 여러분이 주신 은사를 말씀해 주시면 우리 장로님이 총괄 정리해서 설계사 회사한테 다시 명령을 하면 이건 이렇게 고치세요, 이렇게 고치세요 하면 되니까 이 예배에 오시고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는 오홀리압과 브살렐 같은 은사를 받으신 설계 쪽에 은사 받으신 장로님이나 집사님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